안녕하세요, 교생입니다. 오늘은 브롤스타즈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스킨 아이디어 중 뭔가 이상하면서 재밌는 것 같은 스킨만 모아봤습니다. 같이 리뷰해 보시죠. 자, 첫 번째로 뭐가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. 한번 보시죠. 빡!
빡빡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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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.
<laughs> 어, 지금 불인데 누가 머리를 다 밀어놨습니다.
빡빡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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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.
자, 두 번째 작품 보도록 하죠. 과연 뭐일지. 아, 다음은 모티스인데, 어, 옆에를 다 밀어가지고 그 마트에 가면 볼 수 있는 보라색 양배추 아시나요? 보라색 양배추가 됐습니다. 자, 여러분이 보시기 쉽게 제가 그러면 합성을 한번, 아, 그러면 모티스한테 미안하니까 합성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작품이에요. 아, 지금 니타랑 곰인데 둘이 바뀌었어요. 니타가 작아지고 곰이, 에? 니타가 커지고 곰이.
이 뭔 소리야?
자, 네 번째 작품은 아, 스파이크 같죠? 지금 스파이크인데 로보 스킨을 착용했습니다. 오, 이렇게 보니까 그 작은 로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다. 자, 오케이. 그러면 다섯 번째 작품을 보도록.
Hello, motherfucker.
Run.
자, 여섯 번째 작품 보겠습니다. 아, 레온이다. 오, 누가 그렸는지 모르겠지만 아이디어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슈퍼셀이랑 포켓몬스터가 이렇게 콜라보를 할 일이 없겠지만 이런 게 나오면은 정말 재밌긴 하겠네요. 오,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듭니다. 요런 인형이 나와도 살 것 같아.
피카츄.
자, 오케이. 일곱 번. 어, 일단은 지금 이게 일본의 그 스모, 어, 자, 스킨 아이디어 근황을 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고양이 셸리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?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세요.
Give me some sugar.
Your manners.